노자 제17장. 태상은 하지 유지하고 기차는 친이 예지하고 기차는 외지하고 기차는 모지라. 신부족언하면 유불신언이니 유해 기기원하여 공성사수나 백성계위아 자연이니라. 대인이 윗자리에 앉아 다스릴 때에는 아래 백성들이 그가 있다는 것만 알 뿐이며 그 다음 사람들은 백성들이 그를 친하게 여기고 기리게 하며 그 다음 사람은 백성들이 그를 두려워하게 하며 그 다음 사람은 백성들이 그를 모멸한다. 나라를 다스리는 윗사람에게 믿음이 부족하면 백성들 사이에 불신이 생겨나니 그윽하여 보이지 않는 모습이 그 말 한마디를 귀하게 여겨 공이 이루어지고 일이 다 성취되어도 백성들이 모두 나 스스로 그렇게 했다고 말한다. 제18장. 대도가 폐하니 유인의하고 해지가 출하니 유대위하고 육친이 불화해 유효자하고 국가가 혼란해 유충신이니라. 큰 도가 없어지니 인의가 있게 되었고 지혜가 나오니 큰 위선이 있게 되었고 육친이 불화하니 효도와 자애가 있게 되었고 국가가 혼란하니 충신이 있게 되었다. 제19장. 절성 기지라야 민리 백배하여 저린 민리 백배하며 절인 기의라야 민복 효자하며 절교 길이라야 도적이 무유니 차 삼자는 이문 부족이라. 고 영유 소속하면 현소 포박하며 소사 과욕이니라. 성스러움을 끊고 지혜를 버려야 백성에게 이로움이 백배가 될 것이다. 어짐을 끊고 의로움을 버려야 백성이 다시 효성스럽고 자애로워질 것이다. 교사스러움을 끊고 이로움을 버려야 도적이 없어질 것이다. 이 세 가지는 억지로 꾸민 것이기에 충분한 것이 못된다. 그러므로 각자의 속할 곳이 있게 하면 소박함을 보고 끌어안으며 사사로움을 줄이고 욕심을 적게 할 것이다.
제20장 절학무운이 유지여아가 상거기하며 미지여오가 상거약하오. 인지소외를 불가불외니라. 황해 기미 앙제인저. 중인이 희희하여 여향태래하고 여춘등대라. 아독 박해 기미조가 여영하지 미해하며 루루해 양무소귀로다. 중인 개유연하 이 아독 야규하니 아우인지 심야제인저. 돈돈해아 세인소소에 아독 혼혼하고 속인 찰찰에 아독 민민이로다. 담해 기약해하며 료해 양무지로다. 중인 개유의로되 이 아독 완사비니라. 아독 이여인하여 이귀식모니라. 배움을 끊으면 근심이 없어지니 네와 아니오가 서로 다른 것이 얼마이겠는가. 아름다움과 추함이 서로 다른 것이 얼마이겠는가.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나 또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없다. 황량한 모습이 텅 빈 곳에 아무것도 드러나지 않는 듯하다. 뭇사람들이 희희낙낙하며 큰 소를 잡아 잔치를 벌이는 것 같고 봄날 누각에 오르는 것 같다. 나 홀로 담박하여 아무것도 드러나지 않는 모습이 아직 웃을 줄 모르는 갓난아기 같으며 몹시 지친 모습이 돌아갈 곳이 없는 것 같네. 뭇사람은 모두 남음이 있는데 나 홀로 잃어버린 듯하니 나는 어리석은 사람의 마음이로구나. 혼돈스럽다. 세간의 사람들은 똑똑한데 나 홀로 흐리멍덩하고 세상 사람들은 잘도 살피는데 나 홀로 어리석도다. 담담하여 바다 같고 고고하여 산들바람처럼 그칠 줄을 모르는 듯하네.
뭇사람들은 모두 쓸모가 있는데 나 홀로 완고하고 비루하다. 나 홀로 다른 사람과 다르고자 하여 만물을 먹이는 어미를 귀하게 여기는 것이다. 만물을 먹이는 어미를 귀하게 여기는 것이다.